자, 오 년 만에 최저가로 떨어진 유명 주식 세 개를 한번 살펴볼까요? 이게 정말 엄청난 기회일까요? 아니면 위험한 함정일까요? 궁금하시죠? 룰루레몬, 타겟, 킴벌리 클라크인데요. 전부 올해 주가가 크게 떨어졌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룰루레몬입니다. 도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? 올해만 무려 오십팔 퍼센트 폭락했어요. 이천이십 년 삼월 이후 처음 보는 수준이죠. 하락 원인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. 바로 관세 우려와 소비 둔화입니다.
주가가 싼지 비싼지 보려면 주가 수익 비율, 피이를 보면 되는데요.
룰루레몬 피이가 열한 배인데, 어? 이 정도면 꽤 저렴해 보이죠? 필자는 매도세가 좀 과했다고 봐요. 회복까지 일, 이 년은 걸릴 수 있다고 하고요. 다음은 타겟입니다. 여기도 상황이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. 타겟 주가는 올해 삼십삼 퍼센트나 하락해서 이천이십 년 수준으로 돌아갔습니다. 비슷한 경제 문제에 부딪혔지만 이미 대규모 구조조정 같은 큰 변화를 시작했어요. 피이가 십 배인데 필자는 이 정도면 꽤 안전마진이 있다고 봅니다. 핵심은 새로운 씨이오가 일, 이 년 안에 반등을 이끌 수도 있다는 거죠. 마지막은 킴벌리 클라크입니다. 원래 안정적인 주식인데 요즘 좀 힘들어 보입니다.
주가가 이십 퍼센트 넘게 빠지면서 이천십팔 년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.
가장 큰 걱정거리는 캔뷰 인수 계획인데요. 이게 좀 골치 아픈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.
피이가 열일곱 배로 오늘 본 세 종목 중에선 제일 비싼 편입니다.
이렇게 비싼 가격의 인수 리스크까지 필자가 아주 부정적으로 보는 이유죠. 자, 그럼 최종적으로 이 세 회사를 한번 나란히 비교해 볼까요? 표를 보면 딱 보이죠. 타겟과 룰루레몬은 가능성이 있지만 킴벌리 클라크는 이야기가 좀 다릅니다.
킴벌리 클라크에 대한 필자의 경고는 정말 단호합니다. 무조건 피하라는 거죠. 이게 핵심입니다.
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이 남네요. 가치와 위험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잡아야 할까요?